안녕하세요. 변호사 김강균입니다. 오늘은 퇴직금 지급과 관련된 법적 쟁점 중 하나인 월급여에 포함된 퇴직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퇴직금은 근로자의 중요한 권리로 이에 대한 법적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급여에 포함된 퇴직금의 법적 유효성, 퇴직금 재청구 소송, 평균임금 포함 여부, 부당이득 반환 청구 및 상계 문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월급여에 포함된 퇴직금의 법적 유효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자가 월급여에 퇴직금을 포함하여 지급받는 경우 이는 무효로 간주됩니다. 대법원은 이를 퇴직금 제도를 회피하려는 의도로 보고 강행규정 위반으로 판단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퇴직금 지급은 실효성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연봉제와 퇴직금 중간정산. 다음은 연봉제와 퇴직금 중간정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연봉제 근로계약을 체결하면서 퇴직금을 중간정산 형태로 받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를 월급여에 포함하여 분할 지급하는 것은 퇴직금 제도를 회피하려는 의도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고용노동부는 연봉제 형태로 월급여에 포함된 퇴직금 지급을 적법하다고 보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퇴직금 재청구 소송. 근로자가 재직 중 월급여에 포함된 퇴직금을 받았더라도 이러한 퇴직금 지급이 무효임을 이유로 퇴직금을 다시 청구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 경우 퇴직금 재청구 소송이 제기되며 법원은 퇴직금 지급의 유효성을 다시 판단하게 됩니다. 화면 전환 평균임금 포함 여부. 재직 중 지급된 퇴직금 명목의 금액을 평균임금에 포함시켜야 하는지 여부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대법원은 재직 중 지급된 퇴직금 명목의 금액은 평균임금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재직 중 지급된 퇴직금 명목의 금액에 대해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는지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대법원은 월급여 속에 포함되어 지급된 퇴직금 명목의 금액은 임금이 아니며 부당이득 반환의 대상이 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상계 문제에 대해서는 조정적 상계를 통해 일정 부분 상계가 허용될 수 있습니다. 조정적 상계. 조정적 상계란 임금은 원칙적으로 전액 지급되어야 하지만 계산착오 등으로 초과 지급된 임금의 반환 청구권을 자동채권으로 상계할 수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대법원은 조정적 상계를 예외적으로 인정하면서도 지급된 퇴직금 명목의 금액 중 2분의 1을 초과하는 금액만 상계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월급여에 포함된 퇴직금 지급은 법적으로 무효로 간주되며 이에 따라 퇴직금을 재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직 중 지급된 퇴직금 명목의 금액은 평균임금에 포함되지 않으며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상계 문제에 대해서는 조정적 상계를 통해 일정 부분 상계가 허용될 수 있습니다. 퇴직금 관련 쟁점은 근로자의 중요한 권리이므로 법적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법률사무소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적인 상담과 조언을 통해 최선의 해결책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